안녕하십니까, 누리행정사입니다. 오늘은 공무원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주제, 바로 비밀 엄수 의무에 대해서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영화 내부자들 보셨나요? 영화 속에서 기업의 비밀 정보를 빼돌리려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공무원 세계에서도 비밀 유지는 정말 중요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날 수도 있거든요. 핵심 내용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국가공무원법 제육십 조에서는 공무원은 재직 중은 물론 퇴직 후에도 직무상 알게 된 비밀을 엄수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현직에 있을 때는 물론이고 퇴직 후에도 절대 비밀을 누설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죠. 그럼 어떤 정보가 비밀에 해당될까요? 내가 직접 처리하는 업무 관련 정보는 물론이고 업무와 관련해서 알게 된 모든 정보가 다 포함됩니다. 행정기관 내부에서 생산된 자료, 민원인의 개인정보 등 업무 중 알게 된 모든 정보는 비밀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 비밀을 누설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징계는 기본이고 심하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비사실공표죄, 공무상 비밀 누설죄, 이름만 들어도 무섭죠. 실제 사례를 통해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공무원이 에스엔에스에 민원인 정보를 유출한 것인데요. 공무원 A씨는 에스엔에스에 화가 난다는 이유로 민원인의 개인정보를 올렸다가 징계처분을 받았습니다. 비밀 유지 정말 중요하죠. 전자우편이나 에스엔에스의 경우에는 단기간 내에 광범위한 사람들에게 급속하게 전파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이 업무 자료를 송수신할 경우에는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방법으로만 하여야 하고 전자우편 등 사용 시 공무와 사적인 사항을 명확하게 구분하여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퀴즈를 하나 풀어볼까요? 다음 중 비밀 엄수 의무 위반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일. 업무 관련 자료를 개인 유에스비에 저장한다. 이. 퇴근 후 동료와 카페에서 업무 이야기를 한다. 삼. 업무 메일을 개인 메일로 전송한다. 정답은 어느 것일까요? 정답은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입니다. 놀라셨죠? 업무 관련 자료를 개인적으로 저장하거나 외부에 유출해서는 안 됩니다. 동료와의 대화에도 조심해야 하고요. 업무 메일을 개인 메일로 전송하는 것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인 유에스비나 개인 메일은 해킹이나 분실 위험이 있고 카페 같은 공공장소에서 업무 이야기를 하다가 다른 사람들에게 정보가 유출될 수 있기 때문이죠. 법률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법률 드라마를 보면 검사가 경찰에게 이렇게 수사해 주시오 라고 지시하는 장면 자주 나오는데요. 그 지시 내용이 담긴 문서가 바로 수사지휘서입니다. 수사지휘서가 외부에 유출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만약 유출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최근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대법원은 수사지휘서가 외부에 유출되어서는 안 될 중요한 비밀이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수사 대상, 방법 등이 모두 담겨 있어서 수사의 방향까지 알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수사지휘서가 유출되면 피의자가 증거를 인멸하거나 도망갈 염려도 있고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수사의 공정성까지 훼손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출하면 어떤 처벌을 받을까요? 징계는 물론이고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절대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되겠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